아, 오늘 왜 이렇게 일이 안 잡히지? 아, 아, 오늘 월요일이구나. 아, 어우, 하기 싫어. 오늘 진짜 왜 월요일인 거야, 왜? 아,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냐. 아우, 진짜. 아직도 월요일이야?
와, 아직도 화요일이네. 퇴근 언제지? 아, 그냥 이제 그만하면 안 되나? 어, 이 매니저. 시간 되면 이것 좀 부탁해.
아, 네, 네.
응. 어, 이 매니저?
네.
하, 내가 오늘 좀 피곤해가지고 아까 오전에 커피를 못 마셔서 이따 커피 한 잔 좀 사줄 수 있겠어?
아, 커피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, 이 매니저?
네.
이따 보고해야 돼서 이거 스캔 좀 부탁할게.
아, 네네네.
응, 응.
스캔, 이거 다, 다요?
응, 다 해서 이따 줘.
아, 아, 예, 알겠습니다. 네.
수고해.
예. 참나. 아직도 이런 심부름을 시키는 사람이 있냐.
이 매니저. 이게 뭐야 이게?
아, 죄송합니다. 어, 예.
이 매니저 생각은 어때?
어, 어, 아주 좋은 생각 같습니다. <laughs>
어, 이 매니저 먼저 퇴근해. 난 좀 야근할 게 있어가지고 먼저 가.
아, 아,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어, 어떤 거?
아, 이번에 로또 되기만 해. 난 바로 퇴사한다.
오, 퇴사하면 뭐부터 하실 거예요?
원래 원로만 할라 했는데 그냥 강남에 아파트 빡 하나 하려고.
오, 그럼 점심은 계속 제가 얻어먹는 걸로?
아, 당연하지. 다음엔 수고기로고?
아, 역시 금요일엔 로또 망상처럼 행복한 게 없다.